잘못하면은 반월판이 어, 할 수 있는데, 근데 잘 구사하면은 또 괜찮아요.
반 조, 맞아, 반월판 조지는 스텝이죠. 네.
어, 저도 스텝 많이 밟고 하는데 도미닉 크루즈나 뭐 많은 선수들 너무 갑자기 팍 방향 트는 거 이런 것만 안 하면 됩니다. 부드럽게 부드럽게 하면 되고, 오히려 이거는 뭐 제가 발견, 발견은 아니고 제 그냥 노하우 중 하나인데, 타격으로 접근하지 마시고 레슬링 스텝으로 접근해 보세요. 레슬링을 하시고 레슬링 스텝으로 접근해 보세요. 그럼 훨씬 더 절대 반월판에 무리 안 가요. 레슬링 스텝으로 접근해 보세요. 특히 그레코 스텝, 자유형 말고 그레코 스텝으로.
어우, 편합니다. 네. 그리고
그레코 스텝으로 접근해 보시면 어, 절대 무릎에 무리 안 가요. 어, 왜냐면, 왜냐면 사람의 몸을 지면서 왔다 갔다 하게 싸우는 중간에 어, 발전된 스텝이라서 그거를 밖에서 혼자 쓰면은 무릎 안 나가요.
엄청 편해요.
절대. 어.
그리고 되게 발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.
음, 발 많이 쓰셔야 돼요.
네, 스텝을 많이 쓰셔요.
어.
좌우로 왔다 갔다 하고 앞뒤도 바꿨다 하고.
어.